전기뱀장어 진짜 신기한 생물체죠. 이름은 뱀장어지만 사실 뱀장어와는 거리가 멀고 knifefish와 더 가까운 친척이에요. 기본 정보. 학명 Electrophorus electricus. 최근에는 세 종으로 분류됨. 서식지 남미 아마존강과 오리노코강 유역. 크기 최대 2.5m까지 자람. 수명 약 15에서 20년. 진짜 놀라운 건 전기 생성 능력인데요. 최대 860V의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일반 가정용 콘센트 220V보다 훨씬 높은 전압이죠. 이 전기는 3개의 특수기관에서 생성돼요. 메인 기관, 고전압 발생 최대 860V, 사냥이나 방어용. 헌터 기관, 중간 전압 발생, 주로 사냥에 사용. 섹스 기관, 저전압 지속 발생, 주로 전기 감각용 레이더처럼 환경 탐지. 섹스 기관은 전기뱀장어가 어두운 물속에서 주변 환경을 보는 감각기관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요. 시력이 안 좋은 전기뱀장어에게는 정말 중요한 기관이죠. 이런 전기 생성 시스템이 하나의 생물체에 다 들어있다니. 자연이 만든 살아있는 배터리라니까요. 신기하지 않아요? 전기를 사용해 먹이, 작은 물고기, 양서류를 기절시킨 후 잡아먹어요. 수면으로 올라와 공기 호흡을 합니다. 아가미만으로는 충분한 산소를 얻지 못함. 주로 밤에 활동하는 야행성입니다. 전기뱀장어는 자신의 전기 충격에 면역이 있어요. 안 그러면 자기가 먼저 기절하겠죠. 과학자들이 전기뱀장어의 발전 시스템을 연구해서 의료용 배터리와 센서 개발에 응용하고 있어요. 한 번에 여러 번 전기 충격을 줄 수 있지만 에너지가 소모되어 휴식이 필요해요. 아마존 원주민들이 주로 사용하는 전통적인 포획 방법은 그물이나 작살, 낚시도 있지만 말을 이용한 방법도 있어요. 과거에는 말을 물에 들여보내 전기뱀장어를 유인하는 방법도 있었어요. 전기뱀장어가 말을 공격해서 전기를 소진하고 나면 그때 잡는 방식인데 말이 불쌍하긴 하네요. 현대에는 당연히 금지된 방법이에요.